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뿅 박준규입니다. 일이 터졌어요. 일이 터졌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제가 고객분에게 차량을 구입 후에 블랙박스를 떼어준다는 것을 미처 떼지 못한 채 그 차량이 인천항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지금 인천항에 왔어요. 이 바빠 죽겠는데, 바빠 정말 바빠 죽겠는데 큰일 났어 이거. 자, 이곳은 인천항이에요. 보이시죠? 저는 이곳을 통과해가지고요 이제 차량을 찾을 거예요. 아니 그 차량을 지금 어디서 찾아? 큰일 났어 지금. 인천항에 들어가게 되면 각 차량의 하역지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전 차량을 찾아서 블랙박스를 떼고 사무실로 다시 가야 돼. 이 바보야, 이 멍청한 놈아. 이 바빠 죽겠는데 이게 뭐야. 자, 어쨌거나 차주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곳까지 왔으니까 너 무사히 차량을 찾아서 제발 떼기를. 18만원짜리라 그러니까 무조건 떼야 돼. 목숨 걸고 떼야 돼. 아, 그 못 뛰면 18만원 물어줘야 돼요. 야, 큰일 났다, 중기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무조건 목숨 걸고 찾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는 인천항에 들어왔고요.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3부두냐 몇 부두냐? 자, 일단 접선 장소에 제가 좀 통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사장님. 아우, 자꾸 전화드려서 죄송해요. 바쁘신데. 아까 그 차량 하역지가 여기 몇 부두입니까, 그게요? 동부요? 동부, 아, 이게 지금 제가 3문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3부두는 뭐 1부두, 6부두, 8부두 숫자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몇 부두 근처로 가야 돼요? 자, 여기, 3부두에서 들어오자마자 좌회전이요? 좌회전 해가지고 후문 쪽으로 가라고요? 예. 예, 네. 저 끝까지 가서 우회전에 쭉 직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아, 요 야드가 보여요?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전면에 저 뭐 통통배 아니죠, 저거? 저 큰 배잖아요. 아, 통통배라 그러면 큰일 날 뻔했네. 일단은 저 LF 소나타 하나가 견인차에 의해서 견인이 되어가고 있고요, 저런 식으로. 저 멈춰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운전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멈춰 있어요. 멈춰 있으니까 다시 가던 길 가도록 할게요. 그냥 통통배가 하나 보이길래. 어우. 아, 이거 완전 김서방 찾기인데 큰일 났네. 자, 일단은 제 장비를 좀 챙기고요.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거 어디서 찾아, 이 차를. 자, 일단은 저 블랙박스 띄는 장비를 가져왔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차를 찾아야 되는데, 야, 큰일 났다. 일단 전화를 한 통 해야 돼. 이게 예매차가 다 맞긴 한데.
잠시만요. 이게 완전 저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라고. 이걸 차로 어떻게 찾아. 야, 큰일 났다. 아, 내가 18만원만 아니면, 18만원만 아니면 내가, 저기 검은색 소나타가 뭐 보인다. 내 18만원만 아니면 여기 안 왔다고. 이 뭐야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화면 밖에 엄청난 차량들이 많이 산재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나요? 야, 여기 이제 YF 소나타가 까만색이 하나 있네. 설마 그게 그 차는 아니지? 내가 이렇게 운이 좋지는 않을 건데. 오! 아이, 아니네. 아이씨. 아니야. 오! 오! 야! 야! 준규야! 역시 너는 럭키 가이야. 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닌가? 아니네요. 아씨, 괜히 좋아했네. 아니냐? 아닌 것 같은데요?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샤시 넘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잠깐만요. 샤시 넘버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아, 그럼 그렇지. 네가 그렇게 운이 좋을 리가 있냐, 이게? 이거 뭐, 이거 라미 거 이 근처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그렇지. 내가 그렇게 운이 좋을 리가 없지. 아유, 아니다. 아니야. 아유, 이렇게 내가 운이 좋을 리가 없었지. 자, 제가 지금 찾아야 될 차량은 바로 이 YF 소나타 검은색 차량입니다. 야, 이거 어디서 찾냐? 일단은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이 근처인데. 이게 이 친구들이 보통 자기 차량을 한 곳에다 몰아놓거든요. 아, 최근에 들어왔으니까 분명히 바깥에 있을 거예요. 안쪽에는 없을 겁니다. 나간 지 며칠 안 됐으니까. 아, 제발. 오, 아니, 아니다. <laughs> 야, 깜짝 놀래. YF 소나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자, 이걸 어디서 찾냐, 준규야. 큰일 났다. 자, 이거를 어디서 찾냐. 아무래도 캐리 아저씨랑 다시 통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완전 김서방 찾기라. 아, YF 소나타가 보이질 않네. 이 18만원만 아니면 내가 <laughs> 진짜 돈이 많이 남았으면 내가 진짜 그 돈을 드리고 싶은데 돈이 안 남았어요. 돈이 안 남았다고. 야, 큰일 났다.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이런 식으로 가다 답이 안 나오니까 다시 한번 찾아야겠어요. 아저씨한테 전화를 한번 해봐야겠어.
아, 이게 막 뒤죽박죽 섞여 있어가지고 차들이. 머리 아파. 큰일 났다. 잠시만요, 저 여러분. 어? 아, 아반떼 HD, 아이, 그랜저 HG네. 아이, 왜 소나타랑 비슷하게 생긴 거냐? 어? 검은색이 맞았지? 검은색이 아니었나? 아, 검은색이 아니었나? 잠깐만요. 그때 검은색이 아니었나? 아, 검은색 맞아. 검은색이야. 검은색은 맞고. 아, 검은색이 아니었나? 검은색이 아니었나? 아, 잠깐만, 차주분이랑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이랑. 아, 차 검은색이다. 응. 검은색 차는 맞네요. 검은색 차는 맞고. 아, 저 차였으면 얼마나 좋았어. 완전 대박인데 그냥 오자마자 찾아버리고. 아, 아쉽다 친구야. 난 넌 줄 알았다. 아, shipping 마크도 비슷해가지고 깜빡 속았네. 자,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이 많은 차들 중에 내가 이걸 어떻게 찾냐. 준규야, 큰일 났다. 야, 그래도 18만원, 18만원보다 야, 이게 낫다. 그래, 어떻게든 찾아줘. 찾아서 어떻게 좀 해보자. 넌 할 수 있어, 준규야. 넌 찾을 수 있어. 자, YF 소나타만 찾으면 돼. 검은색. 대한민국의 흔한 차가 아니야. 할 수 있어. 저거! 아, 그랜저 TG. 할 수 있어, 준규야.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긍정의 기운을 가지고 찾아야 돼. 제발. 아, 무조건 찾아야 돼. 아, 야, 없네. 큰일 났네. 아, 일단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shipping 마크들이 다 이쪽에 붙어 있는 거 보니까 YF 소나타는 보이질 않는 거죠? 아, 아니야, 큰 길로 가자. 야, 대도다, 대도. 어? 아니야. 아, 자꾸 헛것이 보여요. <laughs> 자꾸 검은색만 보면 YF 소나타처럼 보이고, 이 뭐야 이게. 일단은 전화 시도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일단은 블랙박스를 찾는데 실패를 했어요. 일단은 여기 부두에는 없는 것 같아요. 자, 다른 데로 다시 이동해가지고, 아이 뭐야 준규야 이게, 이 멍청한 놈아. 자, 일단 다른 데로 이동해가지고요. 지금 또 감이 잡히는 데가 있어요. 정비단지 쪽에 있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다시 이동해가지고 차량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이제 바빠 죽겠는데 아주 고생고생 생고생이네요. 일단 저는 수리 확인서를 반납하고 다시 사무실로 <laughs> 간 다음에 정비단지로 가서 차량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비센터로 이동을 할 겁니다. 정비단지라고 있어요. 중고차 이제 수출업체들 전문적으로 수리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좀 저렴하기도 하고, 그 대신 뭐 이게 뭐 100% 뭐 싸대처럼 완벽히 수리가 되는 것은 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좀 저렴해요. 그래서 지금 바이어가 아무래도 그쪽에다 차량을 이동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그쪽으로 가가지고 다시 한번 블랙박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거 18만원 때문에 이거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야, 준규야? 그래도 할 수 없다. 그 블랙박스가 아니면 개인분이 안 쓰시겠대요. 그리고 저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끝까지 약속을 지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야. 그깟 18만원 차 몇 대 사면 벌 수 있어. 하지만 이거는 뭐 서로에 대한 약속이겠죠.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간에 지금 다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제발 여러분 지금 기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젠장을 제발 찾기를 좀 간절하게, 제발 좀 찾기를 여러분들 간절히 두 손 모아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이 영상의 끝은 어떻게 될 것인지, 찾아서 블랙박스를 찾아서 차주분에게 드리고 잘 마무리가 될 것인지, 아니면 나의 생돈 18만원이 나갈 것인지, 그 귀추가 굉장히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빨리빨리 가자 이 친구들아. 지금 사무실 들어가서 해야 될 게 지금 태산입니다. 한 바가지예요. 조회도 해야 되고 <laughs> 말소도 보내야 되고. 야, 큰일났다. 이거 지금 몇 시야? 벌써 3시 50분인데. 야, 큰일났다. 일단 바이어에게 이곳에 차량이 있다는 첩보를 받고 다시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이냐면 자동차를 고치는 곳이겠죠. 아, 자, 이렇게 보면 자동차를 고치는 곳이라 이곳에서 한번 다시 차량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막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종료할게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드디어 찾았어요. 아, 진짜 죽을 뻔했다. 드디어 찾고 말았습니다. 이 블랙박스가 이게 뭐라고 이제. 저는 일단 이거 급하게 바로 빠르게 탈착 후에 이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이 저의 간절하고 긍정적인 생각이 아무래도 여기까지 저를 인도하지 않았나 싶네요. 아, 야, 18만원 굳었다. 야, 준규야, 야. 열심히 뛰겠습니다. 미친듯이 뛰겠어요. 아주 빠르게 뛰어버리겠습니다. 다 뛰어버릴 거야, 이 자식들아, 너네들. 잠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이 차량이 지금 엔진 scuffing이 있어가지고 이 YF 소나타가 전형적인 그 scuffing 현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차량은 바이어가 여기서 수리 후에 이제 자기네 나라 리비아로 가져갈 건데, 잠시 후에 그 요 개복된 엔진룸 상태도 제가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고 <laughs> 집에 가도록 할게요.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여러분들 드디어 마침내 탈착을 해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랙박스.
자, 블랙박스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뭐 아이로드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차주분이 이거 아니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기를 쓰고 드디어 탈착을 했습니다. 어우, 진이 싹 빠지네요. 허리도 아프고 <laughs> 어우, 힘들어. 어우. 자, 일단은 블랙박스를 좀 주섬주섬 챙겨서 이제 가도록 할게요. 자, 차주분에게도 인증샷을 한번 보내드려야겠죠. 인증샷. 어우, 힘들다. 자, 인증샷. 이 덜렁덜렁 계열로 인증샷. 자, 아우, 야, 이 보람찬 하루다. 야, 이건 차를 하루에 한 10대 산 거보다 더 보람찬데? 희한하게 보람차네. 자, 블랙박스를 주섬주섬 챙기고 이제 저는 이 현장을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차는 다 원상태로 복구를 해놨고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엔진룸, 잠깐만. 엔진룸을 잠깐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굉장히 시끄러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잠깐만, 이렇게 엔진 이렇게 돼가지고 엔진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는 이렇게 속빈 강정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 탈거돼 이렇게 됐고요. 이런 식으로 엔진이 없네요. 예, 사연 수고하세요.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저는 이쯤에서 퇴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정말 제가 지금 마스크로 인해 가지고 땀이 보이지 않는데 지금 온몸이 다 땀으로 뒤범벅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녹초가 됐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곤욕스러웠고 굉장히 노심초사했으며 굉장히 쓰디쓰고 아픈, 그리고 걱정과 고난의 길을 걸어왔다. 블랙박스 하나를 위해서 인천항까지 들어갔다 오고, 야, 정말 힘들었다. 죽을 뻔했어요 진짜. 제가 웬만하면 죽을 뻔한 표현은 잘 안 쓰는데 이번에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이 친구도 지금 없죠? 이 친구 외제차인데 이 앞에가 없네. <laughs> 엔진이 없죠? 벤츠 같아요. 벤츠 맞나? <laughs> 아니면 말라기가 맞네. 벤츠네. 이렇게 GLC 300. 저런 거 난 언제 타냐? <laughs> 아유, 힘들어요. 여러분, 이제 이쯤에서 퇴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응원과 기운 속에서 제가 드디어 이 블랙박스를 찾아 헤매다 좋아할 수가 있었고요. 그로 인해 이 차주분에게 또 드릴 수가 있어요. 사장님 수고하세요. 잠시만요.
잠깐 시동 좀 걸고요. 그로 인해 차주분에게 드릴 수가 있었고, 또 그리하여 결국에는 18만원을 아낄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행동을 펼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이 긍정의 에너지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항상 가득가득 미친듯이 퍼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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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듯이 퍼먹어서 긍정으로 배부른 항상 저희 구독자가 되시길 간절히 기원하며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격상돼서 기분이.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저희 이름을 기억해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 여러분들의 이웃, 언제나 긍정의 파워가 넘치는 여러분들의 이웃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그럼 화이팅 하세요. 안녕.